안녕하세요. 유민경 리포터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어, 책을 읽다가 나는 까칠하게 살기로 했다. 요즘 제가 읽고 있는 이 책, 네. 나는 까칠하게 살기로 했다. 이 책 읽고 있는데요. 어, 요즘 저하고 너무, 음, 잘 맞는, 또 제가 너무 필요한 이야기들이 여기에 있어서 여러분들에게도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책을 들고 찾아왔습니다. 오늘은. 어, 저는 요즘에 어떤 그 기업체로부터, 어, 너무 열받는 일이 있는데 하고 싶은 이야기들이 너무 많아요. 화도 내고 싶고 짜증 내고 싶고. 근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 지금 굉장히 여러 가지로 생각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음, 건강한 까칠함, 건강한 까칠함으로 저의 이 상황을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할 말이 있는데 혹시 참고 계시나요? 조금 화가 나서 내 의견을 표현하고 싶은데 내가 이런 의견을 이야기를 하면 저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나를 무례한 사람으로 생각하지는 않을까? 내가 저 사람과의 관계가 어긋나면 어떡하지? 내가 불이익을 당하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 때문에 고민하고 계시다면 오늘 저와 함께 이 이야기를 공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인간은 상대방의 표현을 안 하면 본심을 모른대요. 좋아서 좋다고 하는 것인지, 상처가 두려워서 좋다고 하는 것인지, 아니면 피곤하고 지친 나머지 갈등을 회피하려고 그러는 것인지 알 길이 없다. 그러니 내 본심을 당당히 표현하는 것이 좋다. 그것이 내가 생각하는 건강한 까칠함이다. 이 구절을 딱 읽는데, 아, 건강한 까칠함이 지금 나에게 필요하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람은 살면서 두 가지 욕구에서 고민하면서 살아요. 첫 번째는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 거, 내 마음대로 이야기하고 내가 편하고 자유롭게 이야기하는 그런 것들을 생각을 하죠. 그 욕구를. 그런데 그게 되지 않아 라는 거를 내가 딱 느끼는 순간, 음, 조심해야 되고 신중해야 되고 내가 그렇게 하고자 하는 내 마음을 억눌러, 억눌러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늘 우리는 사실 이 두 가지 이 욕구에 부딪히면서 살고 있는 것 같아요. 남들에게 괜찮은 사람으로 인정을 받으려면 그렇게 하는 수밖에 없다고 믿는 것 같아요. 진짜. 여러분 그러지 않으세요? 내가 정말 괜찮은 사람이고 싶은데 내가 진짜 괜찮은 사람이 되려면 어, 그 사람이 원하는 그것대로 행동해야 하는 것. 그랬던 것 같아요. 저는 그랬던 것 같아요.
또 좀 사회적인 분위기가 그런 게 있잖아요. 어, 자기 생각을 분명하게 막 이야기하고 주장하고 말하는 것보다 존중해주고 겸손하고 어, 그냥 다른 사람들 의견에 이렇게 잘 따라주는 것이 미덕이라고 배워왔어요. 어렸을 때부터 우리는 그런 걸 교육을 받았잖아요. 부모님이 하시는 말씀에 말대꾸하면 안 되고, 어른들이 하는 말씀에 말대꾸하면 안 되고, 네, 겸손하게 그냥 있는 그대로 네, 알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해야 모범적이고 음, 착한 아이로 배워왔기 때문에 이게 이제 우리가 성장을 하면서도 좀 그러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하지 못한다는 거. 아버지를 아버지라 <laughs> 부르지 못하고 어머니를 어머니라 부르지 못하는 이 슬픈 사연. 음, 이게 우리가 이런 감정에 너무 억눌러, 억눌러 있다 보니까 이게 사회생활이 너무 힘든 것 같아요. 특히 직장 안에서 하고 싶은 이야기 얼마나 많아요. 억눌러 있는 거. 그, 그 말 못하기 때문에 스트레스가 되는 거거든요. 진짜 지, 직장이 지옥 같은 나날이 너무 많잖아요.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진짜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음, 사실 저를 포함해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기 주장을 펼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어려움을 겪습니다. 왜냐면 거부당하는 것이 일단 두렵기 때문이죠. 내가 이렇게 이야기했을 때 상대방이 나한테 불이익을 주는 것도 내가 거부를 당한 것이고, 내 의견이 수용이 되지 않는다는 것은 결국 거부를 당하는 거기 때문에 내가 이런 주장을 했을 때, 내가 이런 이야기를 했을 때 나 거부당하면 어떡하지? 내 미운털 박히면 어떡하지? 이, 이런 걱정들. 음. 오래전에 랭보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상처 없는 영혼이 어디 있으랴? 상처 없는 영혼이 어디 있으랴? 우리는 여전히 인간관계에서 받는 상처를 견뎌낼 만한 용기를 갖지 못하고 있대요. 음. 그래서 이 순간에도 오늘도 고민을 하고 있죠. 과연 내 생각을 분명히 말해도 되는 걸까? 상대방이 날 건방지다고 하면 어떡하지? 내가 먼저 마음의 문을 열어 보여도 되는 걸까? 상대방이 내 진심을 알까? 이러다가 나만 상처받는 거 아니야? 사실 이런 마음들, 이런 마음도 여러분 갖고 있지 않으셨어요? 음. 그런데 이 인간관계를 술술 풀리게 하는 건강한 까칠함은 여러분 알고 보면 상대방도 나하고 똑같은 생각으로 고민하고 있대요. 음. 여기서 한 가지 해결책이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내 편에서 먼저 거부당하고 상처받는 것에 대한 두려움을 내려놓아 보이는 건데요. 저는 여기에서 어, 내가 상처받는 것에 대한 두려움을 내려놓는 것은 어떤 거냐면 어, 아무것도 바라지 않을 때 천하를 얻을 수 있을 것이다, 이런 말이 있거든요. 내가 상대방한테 기대하는 게 없으면 거부당하는 두려움이 여러분 사라집니다. 그거 혹시 알고 계세요? 저는 방송국에 있을 때 저는 프리랜서이기 때문에 이렇게, 음, 뭐 피디나 저한테 방송을 주는 이런 사람들한테 좀 밉보이면, 좀 잘못 보이면 방송을 사실 선택을 못 받기 때문에 방송을 많이 할 수가 없거든요. 사실 그런 거에 대한 두려움, 내가 불만이 있어도, 내가 출연료에 대한 불만이 있어도, 내가 이런 촬영에 대한 이런 불만이 있어도 얘기를 못했던 과거를 생각해보면 내가 거부당할까봐 그랬던 게 되게 많았어요. 그런데 제 삶에 아무것도 바라지 않을 때 천하를 얻을 수 있을 것이다라는 그 이야기를 제 마음에 딱 이렇게 씨앗을 심은 뒤로부터 제 이야기를 하게 되더라고요. 두려움이 없어지더라고요. 왜요? 아니, 좀 거부당하면 어때요? 음, 내가 그 사람한테 바랄 게 없으니까 이야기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그전에는 갑과 을의 관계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무것도 바라지 않을 때, 내가 그 피디한테 아무것도 바라지 않을 때 천하를 얻을 수 있을 것이다라는 이런 마인드를 자꾸 세팅을 하다 보니까 갑과 갑이 되더라고요. 동등하게. 네. 여러분, 음, 여러분들이 다니고 있는 직장, 내가 지금 처해 있는 이 상황, 이거 아니어도 우리는 얼마든지 다른 일을 할 수 있어요. 용기를 내세요. 이건 정말인 것 같아요. 네. 이 우물에서 그 사람들한테 네, 너무 기대하지 마세요. 아무것도 바라지 않을 때 천하를 얻을 수 있습니다. 네. 분명하게 내 생각을 표현하고 자기 주장을 하는 것이 더 이상 불편해지지 않아요. 상대방에게 거부당해 보세요. 네. 거부당해도 내가 괜찮으면 아무것도 바라지 않을 때 천하를 얻을 수 있으니까. 우리가 기대치가 없으면, 상대방한테 뭘 원하는 게 없으면, 음, 거부당해도 나쁘지 않더라고요. 네, 그리고 내가 만약에 있는 그대로의 나의 모습을 표현하고 있는 그대로의 나의 의견을, 음, 내가 상대방한테 내가 표현을 했을 때 그게 바로 있는 그대로의 나이거든요. 있는 그대로의 나이잖아요. 내가 하고 싶었던 그 이야기, 내가 하고 싶었던 그 말, 있는 그대로의 나를 보여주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것을 수용하는 사람들과 더 기분 좋게 잘 지낼 수가 있습니다.
나를 비난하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자유로울 수 있어요. 그 비난이 일리 있는 것인지 아닌지 살펴서 일리가 있으면 내가 고치면, 고치면 되잖아요. 그런데 그게 아니면 나한테 그런 이야기를 한 사람들은 그냥 그 사람의 문제인 걸로 치부하면 됩니다. 음. 그런데요, 이 건강한 까칠함, 내 의견, 내가 가지고 있는, 있는 그대로의 나의 모습을 표현하는 이거, 이거를 여러분 건강한 까칠함이라고 지금 이제 이야기를 해드리고 있는데, 이 건강한 까칠함의 전제 조건이 있어요. 무조건 나의 이야기, 무조건 그냥 내 말만 전하는 거 아니라는 거죠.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어, 상대방의 의사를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내 생각을 죄책감 없이 표현하는 것이 의미가 있는 건데요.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다 이야기했어도 나중에 내가 죄책감이 느껴진다면 그거는 오히려 나한테 마이너스가 되는 거잖아요. 건강한 까칠함은 후회, 내가 후회하지 않는, 상대방에게, 음, 상대방의 의견을 무시하지 않는 그런 건강한 까칠함입니다. 자, 건강한 까칠함 세 가지를 가르쳐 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진짜 너무 많이 도움을 받았습니다. 첫 번째는 내 의견에 대해서 합리적이고 객관적인 정보가 필요합니다. 알지도 못하면서 주장만 한다면 그것은 까칠함이 아니라 무식하고 거친 것밖에 안 되기 때문이죠. 그렇겠죠. 건강한 까칠함. 내 의견을 내고 싶다면 거기에 따른 합리적이고 객관적인 정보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무작정 내, 내 의견을 주장하는 건 정말 무식한 거죠. 두 번째는요. 인간과 삶에 대한 이해와 사랑을 가지고 있어야 된대요. 그래야 당당하게 자기를 주장하면서 그 사이에서 생겨나는 갈등을 수용하고 해결해 나갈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너무너무 중요한 이야기예요. 인간의 삶에 대한 이해와 사랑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내가 상대방을 이해할 수 있는 마음, 이해할 수 있는 마음이 있어야 공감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야 소통도 가능합니다. 그래야 문제가 해결이 돼요. 내 의견을 이야기를 했다 할지라도 결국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내가 나의 의견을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여기에는 상대방에 대한 이해가 또 상대방에 대한 사랑이 전제 조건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네, 공감도 하고 그래야 소통도 가능해서 문제 해결 지점에 올 수 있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세 번째, 어떤 경우에도 끝까지 매너를 지키는 것. 음, 이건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음식도 날것으로 먹으면 그 소화장애가 일어날 수도 있잖아요. 배탈이 날 수도 있잖아요. 인간의 감정도 마찬가지예요. 너무 날것으로 내가 표현을 하고 너무 날것을 상대의 입에 넣어주면 상대방이 아플 수가 있어요. 그, 결국 상대방한테 상처를 주는 일이잖아요. 네. 날것 말고 좀 따뜻하게 좀 익혀서 요리해서 만들어서 그렇게 내 의견을 전달하는 건강한 까칠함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음, 저는 이거, 이거 한 두 페이지 정도밖에 안 되는 내용이거든요. 근데 진짜 여기서 너무 많은 깨달음을 얻어서 지금 제가 처해 있는 상황하고 너무, 어, 도움이 되는 이야기들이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참 독서의 맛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네, 음, 건강한 까칠함 한번 가져보시는 건 어떨까 싶어요. 너무 억누르고만 있지 마세요. 내 의견을 표현할 수 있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전제 조건이 있다는 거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동안에 따르릉 티비가 음, 약간 좀 너무 딱딱하고 너무 이론적인 것만 제가 좀 했던 것 같아서 이제는 조금 더 좀 자유롭게 소통하고 제가 책을 읽고 기록하고 싶은 내용들을 이제 텍스트로만 기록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좀 유용한 이야기들은 우리 따르릉 티비 시청자분들하고 함께 이야기를 좀 나누고 싶어서 아, 이제부터는 좀 부드럽게, 네, 음, 제가 이렇게 읽었던 책의 내용들, 공감할 수 있는 이야기들을 좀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아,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앞으로는 영상이 조금 더 길어질 것 같네요. 네. 아무튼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음, 여러분들이 세상에서 소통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 마음의 기쁨이 되고 마음의 양식이 되는 아주 아주 좋은 이야기들로 저는 다시, 네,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해요. 네, 고맙습니다. 구독, 네, 좋아요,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네, 감사합니다.